광활한 바다 위에 하얀 요트가 한 척 있습니다.
You all right?
그리고 꽁냥거리는 남녀가 있죠. 이 여자의 이름은 제스. 유일한 친구인 그렉과 그렉의 지인들과 함께 요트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Oh, and she has an autistic son.
그런 제스에게 자폐 아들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녀를 꺼려하는 여자 셀리와 헤더.
What did I say? Sorry she has a retarded son? Yeah. Well, I'm sorry.
Jess, you ready?
그들은 본격적으로 요트에 돛을 펼치고 바닷바람을 잔뜩 만끽하려 합니다.
Yeah, let her go. Yeah.
돛이 펼쳐지자 거센 바람에 밀려 한껏 속도가 오르는 요트. 그들은 그렇게 시끄러운 도심 속에서 벗어나 잠시나마의 자유를 마음껏 누립니다. 그러나 그도 잠시 바람이 완전히 멎어버리고 맙니다.
Yo, what the fuck?
배에 타고 있던 모두는 이상한 느낌을 받게 되죠.
This is crazy. You ever seen this before?
Yeah. Yeah, just not quite so sudden.
그때 육지에 홀로 두고 온 아들이 떠오른 제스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걱정하지만 다행히 그들에게는 엔진이 남아있었습니다.
Problem. It's weird.
그러나 쉴 틈도 없이 이번에 폭풍우가 그들을 향해 다가옵니다.
Okay, I'm fucking freaked now. What the fuck?
어느새 머리 위까지 드리운 불길한 먹구름. 요트의 주인 그렉은 해상경비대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합니다.
Triangle to Coast Guard, over. We've just gone from seven knots to absolute zero. You guys
해상경비대에서 돌아온 대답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자의 다급한 구조신호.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섬뜩한 말을 반복합니다.
We hear you. What's your position? Over. Distress caller, we hear you. What are your coordinates? Over.
그렇게 의문의 여성과의 무전이 끊기는 사이 폭풍은 눈앞까지 다가와 있죠.
Get below deck now! Get the life jackets!
일촉즉발의 목숨이 위험한 상황. 그렉은 침착하게 친구들을 요트 아래로 대피시키고 키를 잡습니다. 펼쳐진 돛 때문에 그저 바람에 이끌려 다니는 요트. 결국 거대한 파도에 집어삼켜지고 마는데요. 한바탕의 폭풍이 지나가고 바다엔 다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뒤집어진 요트 위에 올라 간신히 살아남은 제스와 친구들. 그런데 그들의 표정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은 살아남지 못했는데요.
You guys okay?
헤더는 파도에 휩쓸려가고 말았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것이라곤 망망대해뿐인 상황에 따스한 빗속에서 거대한 배 한 척이 나타납니다.
Thank God.
배를 본 일행은 다시 의지를 얻어 구조 요청을 합니다.
Hello! Hey! Hello! We need some help down here.
그리고 그런 그들을 한 남자가 배 위에서 지켜봅니다. 자신들을 본 사람이 그장 사라지자 절망하는 것도 잠시, 그들은 무단으로 배에 올라탑니다. 살기 위한 몸부림이었죠. 그리고 빅터가 큰 소리로 사람을 불러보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결국 배 안까지 들어가 사람들을 찾아보기로 한 일행들. 그리고 그곳에서 제스는 이상한 느낌을 받습니다.
Yeah,
I feel like I know this place.
이 배의 복도를 자신이 아는 곳 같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I recognize this corridor.
the liners, they look pretty similar.
No, that's not it.
그때 이상한 소리가 복도 끝에서부터 울려옵니다. 그곳으로 가보는 두 남자, 그리고 무언가를 집어오는 빅터.
Whoever it was might want to come back to these.
그건 누군가가 떨어뜨린 열쇠 뭉치였습니다.
These are my keys.
열쇠 뭉치를 유심히 살펴보던 제스는 그것이 자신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They're mine. This is this is my house key. This is my, my car key. This is my son. See?
셀리는 그것을 보고 헤더가 살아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게 되죠. 헤더를 찾아 발걸음을 옮긴 것은 어느 다과회장. 그리고 제스는 누군가를 봅니다. 정말 헤더가 살아있는 것일까요? 행동대장 빅터가 단숨에 달려나가 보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뿔뿔이 흩어져 사람들을 찾아보던 중 제스와 그렉은 소름 끼치는 무언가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얼떨결에 도니와 셀리는 이미 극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들을 데려가기 위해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온 제스는 수상한 인기척을 느끼게 되고 벽 뒤로 숨습니다. 그 수상한 인기척은 바로 피를 흘리며 절뚝거리는 빅터. 빅터의 심각한 몰골을 보고 놀란 제스는 그에게 다가가지만 갑작스럽게 제스를 공격하는 빅터. 위기의 순간 정신을 잃으며 쓰러지는 빅터. 그와 동시에 한 발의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제스가 소리를 듣고 도착한 곳은 바로 극장입니다. 그곳에선 그렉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죠. 그리고 멘탈이 붕괴된 건지 이상한 소리를 하는 셀리. 총을 쏜 범인이 바로 제스였다고 말합니다. 제스는 억울함을 토로하며 누군가 빅터 또한 공격했다고 하지만 그들은 제스를 의심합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날아드는 또 한 번의 총탄. 극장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무차별적으로 총을 난사하는 괴한. 제스는 셀리라도 데리고 도망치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결국 혼자 살아남은 제스는 괴한과 숨막히는 추격전을 벌입니다. 응, 까꿍! 계세요? 어, 없나 보네. 아무튼 간신히 살아남은 제스는 다시 배 밖으로 나오는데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위층에서 발자국 소리가 납니다.
쭈빼기.
우리의 주인공이 이렇게 죽을 순 없죠. 파쿠르! 자 여러분, 더블 배럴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장전하고 하나 둘 던져! 어, 토끼 득템. 이 누나한테 잘못 까불었다간 진짜 한방에 골로 갑니다. 그리고 괴한의 정체를 묻는 우리의 센 누나 제스. 괴한은 묻는 말에 대답은 안하고 이상한 소리나 지껄입니다.
It's the only way to get home. What? You have to kill them. Kill them! Kill them!
그래 죽어라 이 새끼야! 그렇게 괴한을 물리치고 모든 게 끝난 줄만 알았던 제스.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로 제스 자신과 멀쩡히 살아있는 제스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과연 제스는 이 끔찍하고 미스터리한 상황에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버뮤다 삼각지대를 모티브로 한 이 영화 트라이앵글, 여러분께서 직접 결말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무비트리였습니다.